나리타 국제공항. 일본 혼슈 본주 지바현 천녀편 나리타 성전에 있는 국제공항. 도쿄 중심가에서 북동쪽으로 60km 떨어진 곳에 있는 공항이다. 약어는 NRT이다. 도쿄 국제공항의 과밀화 해결책으로 1966년 착공하여 1977년 제1기 공사를 끝내고 1978년 5월 개항하였다. 1997년에는 한국공항공사와 자매결연을 체결하였다. 1998년 11월 도쿄국제공항과의 직통전철이 개통되었다. 신도쿄 국제공항이라고도 한다. 공항 면적은 1065만 제곱미터이다. 활주로는 4000 MX60M과 2500 MX60M 크기의 2개소가 있다. 유도로는 길이 15.9km, 표준폭 30m이다. 계류장은 면적이 215만 제곱미터이며 항공기 112대가 동시에 머무를 수 있다. 또한 주차장은 27만 1100제곱미터로 9,000대가 주차할 수 있는 규모이다. 여객터미널은 3동으로 연간 2,300만 명을 수용할 수 있으며 화물터미널은 면적이 31만 1,300제곱미터이다. 관제탑의 높이는 87.3m이다. 1997년 기준으로 항공기 운항 횟수는 연간 12만 5,873회이며 여객 수는 2,566만 7,577명이고 화물 수송량은 173만 8,795톤이다. 취항 항공사는 38개국 51개사이며 국내외 총 98개 도시로 취항하고 있다. 여객 편의시설로는 비즈니스 센터와 특별대합실, 샤워룸 및 수면실, 수유실 및 놀이터 등이 있다. 공항으로의 접근 방법은 공항 구내까지 연결되는 철도와 리무진 버스가 있다. 1966년 설립된 신도쿄 국제공항공단이 공항을 관리 및 운영하였으며 2004년 4월에 민영화되어 나리타 국제공항 주식회사로 이름을 변경하였다.